안녕하세요, We rock입니다. 자, 요즘에 중고 악기들이 이제 계속 들어오면서 또 교환으로도 새로운 악기들이 이제 들어오고 있는데요. 자, 오늘 소개할 악기는 Warwick Team Built Streamer LX 사현입니다. 이천십구 년산 생산된 제품이고요. 보시다시피 그 아마 영상보다는 실물이 body가 좀 더 진할 거예요. 컬러가. 예, 체리 body고요. 네, 상태는 정말 전시품 수준, 이천십구 년산이지만 전시품 수준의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가끔 여러분들이 이제 헷갈리는 게 있는데 저도 헷갈려요. Warwick 중에서 이렇게 push-pull 되면 active passive 되는 애가 있고 이큐 바이패스 되는 애가 있어요. 근데 얘는 이큐 bypass입니다. 이렇게 boost를 해놓고 쓰시다가 갑자기 normal 상태로 돌아오고 싶다 그러면 얘를 이제 뽑아주면은 되는 거죠. 이큐가 boost된 이큐가 바이패스 되는 거죠. 그거 좀 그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헤드도, 예, Warwick 특유의 헤드 보시면 여기 뭐 이런 부분 많이 손상되어 있는데 멀쩡합니다. truss rod도 거의 돌리지 않, 거의 한 번도 안 돌리셨더라고요. toolkit도 그대로 있고, 네, 보시면 fret도 정말 깔끔, 깔끔합니다. 그리고 지판도 상태 완전히 좋고요. 자, 보시면 네, 이천십구 년, 네, 그리고 neck은 이제 오방콜이고요. 그리고 이제 무광 특성상 이렇게 자주 만져졌던 포지션은 이런 식으로 살짝 그 광택이라고 해야 되나? 예, 이런 부분은 다 생깁니다. 이거, 이거는 안 생길 수가 없어요. 네. 그리고 엄청 깔끔합니다. 그러니까 오리지널 gig bag하고 그 구매 시에 들어있던 모든 그 뭐 toolkit부터 왁스, strap lock, strap lock은 사용하지도 않았고요. 그 안에 들어있던 천 그대로 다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요즘에 그 다 품절이고, 그 다음에 Warwick이 이제 다음에 들어올 때는 얘가 신품가가 이백십구만 원이거든요. 근데 다음에 신품이 들어오면 최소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가 어, 가격이 인상된다고 해요. 그럼 얘가 그냥 백이십만 원, 이백이십만 원 잡고 이십 퍼센트면 거의 한 사십만 원 돈이 올라가겠죠. 그러니까 뭐든지 요즘에는 상태 좋은 중고가 있으면, 어, 생각하셨던 제품이 나왔다 그러면 고민하지 마시고 한번 도전을 해보시길 추천해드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Warwick Team Built 이천십구 년산 Streamer LX 중고를 소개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